삼천당제약은 없는 사람이라면 지금 종가에 들어가도 좋다. 지금 종가에 백 퍼센트 매수를 해도 수익을 낼 가능성이 높겠다. 제가 바라볼 때 삼천당제약은 삼십만 원을 돌파해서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 구간의 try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여기에 있어서는 앞전에도 이 구간에서 말씀드렸지만 얘가 지금 해줘야 될 구조에서 정말 잘해주고 있다. 거기에다가 앞전에 수개월 동안 바이오에서 상승이 나왔을 때도 불구하고 삼천당제약은 강력한 레벨업이 안 나왔는데 그 한을 풀러갈 가능성이 높아요 라고 여기에서도 아마 말씀을 드렸고 여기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뭐라고요? 여기 한을 풀러갈 가능성이 높다. 셀트리온은 지금 뭐예요? 매수해도 되죠. 없는 사람은 지금부터 한 십구만 칠천 원까지 분할 매수를 해도 되겠다. 지금은 얘는 레벨업하고 앞전에 있던 심리적 매물대 한번 터치하고 눌리고 있는 거죠. 근데 바이오 눌릴 때 얘는 상대적으로 강했어요. 바이오는 이 자리에서 대부분 막 십 퍼센트 이상 조정 나온 거 굉장히 많은데 셀트리온은 상대적으로 강했고, 그래서 지금에 있는 자리에서는 매수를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상방이 try가 다시 한번 나올 가능성이 높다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지금의 자리에서 매수해도 되고, 밑에서 들고 있는 사람은 그냥 홀딩, 중장기라면 홀딩. 여러분들이 이 밑에서 셀트리온 들고 있다 하시면은 그냥 여기 그냥 넘어간다 라고 보셔야 돼요. 내년 삼월에서 늦으면 내년 십이월까지 그냥 가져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들고 계신 분들. 셀트리온은 지금은 뭐 레벨업하고 문제없는 구조 안에 있다. 다음 파동에서 여기 넘길 가능성이 높아요. 이십이만 원. 프로티나 같은 경우는 의료 에이아이에 있어서 밑에서부터 다이렉트로 거의 열 배 찍어 올렸죠. 만 삼천 원부터 십이만 원까지 그대로 급등이 나왔던 구조의 추세를 완벽하게 잡아주면서 갔고, 여기에서부터 추세 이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이오가 반등 나오는 구조에서 살짝 잡아놓긴 했는데 앞전에부터 끌어올렸던 구조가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다이렉트로 롱 상승이 나올 가능성은 낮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러나 가격 조정이 더 크게 나올 거냐라고 봤을 때 악재가 아니고서야는 당분간 여기를 더 깨고 내려오진 않는다라고 봐요. 정말 지금부터 더 내려오면 한 칠만 원 정도까지 눌릴 수는 있는데, 당장 다음 주부터 바이오 섹터의 수급이 들어오면은 여기에서 잡아 돌리는 구조가 나오고 try하는 구조 나왔다가 여기 대기 매도가 나오면서 한 번 더 눌리는 구조가 이어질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프로티나는 요런 거는 쉽지 않겠다. 일부 더 눌렸다가 반등 주고 try하든 늘리든 뭐가 됐든지 간에 그런 구조가 나올 가능성이 높겠다.
퓨처캠은 이 자리에서 멤버십 분들한테 말씀드렸죠. 이거 뚫어 올라갈 때 한 이쯤 만들어졌을 때 멤버십 분들한테 퓨처캠 여기 넘기고 앞전 고점 넘기고 날아갈 가능성 높습니다. 여기서부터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만들고 쭈루루 정말 오십 퍼센트까지 날아갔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저점 못 지켜주고 연속적인 하락을 만들었어요. 퓨처캠은 그러면 앞전에 있던 파동에서 못 지켜주고 강력한 하락을 했는데 이대로 하락 추세로 접어 들어갈 거냐라고 보면 반등 주고 이렇게 다시 내려갈 거냐라고 바라보면 아니요. 여기에서 반등 주고 눌렸다 가든 반등 주고 그대로 가든 뭐가 됐든 간에 여기에서는 이제 추세를 돌리는 구조가 나올 가능성이 높겠다. 고각으로 뽑든지 천천히 저점을 올리면서 뽑든지 그 구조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월차트로 한번 놓고 보면은 멤버십 분들한테 말씀드릴 때가 한 이쯤이었을 거고, 그때 여기 넘긴다 말씀을 드렸던 거고, 지금에 있어서는 조정받았고 시장에 의한 조정에 아주 잘 받았죠. 일월봉이 여기 밑꼬리 이렇게 달고 이렇게 잡힐지, 그냥 이거 전부 다 밑꼬리로 만들어 버리고 이렇게 만들지, 혹은 뭐 도지 캔들로 마감하고 이렇게 뭐 마감하고 이월에 이렇게 뽑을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앞으로는 뭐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추세를 돌리는 구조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휴젤에 있어서 오늘 거래량 뽑으면서 다시 한번 try. 휴젤은요, 제가 바라볼 때 이제 여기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앞전에 횡보 고점을 넘기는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이며 여기 있는 장기 이평 한번 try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든지 연속적인 양봉으로서 try 하든지 추세 상승을 하든지 연속적인 양봉으로서 try 하든지 이십칠만 원에서 이십구만 원 try가 나올 것으로 보인다. 보성파워텍은 앞전에 레벨업하고 여기서 위아래 파동이 굉장히 강해졌는데 오늘 유의미한 거래를 만들면서 양봉으로 종가 마감 잘해줬어요. 보성파워텍은 내일 당장이라도 요거 만들 가능성 충분히 있어요. 근데 만들지 못하면은 한번 도지 캔들이 나오면서 고가 놀이를 당분간 하다가 이렇게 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데, 중요한 거는 얘가 원전이 가야 가는 거죠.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수급을 받는지, 조방원에 있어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몰빵의 고퍼로 바이오로 돈이 몰리면은 조방원도 수급을 못 받아서 밀릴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여기 그냥 쉬면서 있을 수 있어요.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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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아래. 근데 중요한 건 큰 구조에서 뭐냐라고 놓고 보면 여기 넘어가요. 기업 내 악재나 시장 이슈만 아니면은 저 자리를 넘어갈 가능성이 높겠다 판단이 됩니다.
네이버에 있어서는 앞전에 여기까지는 아주 베스트적인 구조 만들어줬고, 여기에서 말씀드렸던 구조가 그대로 이어지고 있었죠. 이렇게 상승을 하거나 아니면 좀 더 강하게 상승하거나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그 구조대로 상승이 나오면서 올라갔다 왔어요. 십이월 이십구일이면 여기죠. 현재 종가에 이 가격에 그냥 백 퍼센트 매수해도 무관하다. 스윙 단기 중장기 모두 추세 상승하거나 이십오만 원, 이십육만 원 트라이 후 재료 달고 다이렉트로 급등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에 있어서는 추세를 올린 거죠. 추세 각도를 올리는 구조에서 진성 매물을 강하게 try 누르고 다시 한번 돌파를 했어요. 근데 이 돌파한 다음에 연속적으로 많이 부러지고 있죠. 여기에서 일단은 여기를 안 깨는 게 좋은데 그 자리를 종가로 이탈을 어제 했고 오늘도 한번 눌리고 있어요. 네이버가 앞으로 어떤 구조가 나와야 여기를 빠르게 돌릴 수 있냐라고 보면은 이 자리를 강하게 잡아주면서 저점을 올리는 구조로 만든 다음에 추세를 돌리는 구조 만들고 진성 매물을 완벽하게 소화하는 구조로서 마감을 한다면 이때는 다이렉트로 열릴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서 이십오만 원에서 이십육만 원 try하고 재료가 달리면 급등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아직 재료가 안 달렸죠. 그래서 지금 추세적으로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저점을 올리는 구조 만들어 놓고 있고 이제 저점에서 추세 만들면서 진성 매물 소화 한 번 더 하고 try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 자리는 안 깰 가능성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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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요. 전저점을 이탈 가능성은 삼 퍼센트 미만. 뭐 전에 추세 상승하기 전에. 대신에 북한이 쳐들어오거나 뭐 핵전쟁이 나거나 그런 변수는 제외하고 한전기술은 다이렉트로 더 가냐 못 가냐, 상방에 있어서 얼마나 더 쳤다가 쉴 거냐 그 차이에요. 여기에서 레벨업 구조가 더 나올 수가 있겠다. 그래서 한전기술은 역사적인 신고가 있죠. 여기 십사만 이천 원 넘길 가능성이 높다. 여기에서 다이렉트로 더 쳤다가 쉬었다가 갈 거냐 아니면 이제 여기에서 쉬었다 갈 거냐 그 차이에요. 엘지씨엔에스 같은 경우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한번 쫙 뽑았다가 주구장창 흐른 다음에 내려와서 최근에 에이아이 붙이면서 움직였고, 어제 차바이오텍 바이오 지분 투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강하게 뽑았는데, 엘지씨엔에스 같은 경우는 어제 거래량 뽑은 거는 오케이인데 오늘도 거래량이 미친듯이 뽑혔어요. 얘가 거래가 뽑힌 데가 다 어디예요? 거래 뽑힌 데가 대부분 여기죠. 칠만 원에서 칠만 오천 원.
그 자리가 어디냐? 진성 매물이 끄득끄득한 자리야. 매물이 미친 듯이 많은 자리. 그래서 엘지씨엔에스 같은 경우는 지금 거래 터진 거 오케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육만 오천 원을 종가로 이탈하고 내려오지 않는 이런 구조가 아니라 육만 오천 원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이 자리를 지켜주면서 그대로 빠르게 레벨업 바로 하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즉 양봉으로 월요일에 바로 잡아주고 옆으로 도지를 뭐 한두 개 박든 안 박든 뭐가 됐든 간에 여기를 다음 주 내로 위로 레벨업 하는 것이 가장 베스트적인 시나리오다. 이게 나와야 앞전에 있던 팔만 원에서 구만 원 try 나오고 이 파동으로서 이렇게 치고 나갈 수가 있고, 그게 아니라면은 주구장창 이러다가 이렇게 추세 상승으로서 그 다음에 얼마나 쉬었다 갈지 질질 끌다 갈지 여기서 이러다가 언제 갈지 몰라요. 그래서 다음 주 내로 여기 오늘 고점을 넘기는 파동을 한번 만드는 것이 좋겠다. 그런 게 아니라 육만 오천 원을 종가 기준으로 이탈 마감하면은 얼마나 걸릴지 몰라요. delay 된다라는 거예요. 한화갤러리아 같은 경우는 앞전에 여기에서 한번 나왔던 것 같은데, 그때 나왔던 이슈에 있어서 지분 관련된 이슈였던 것 같아요. 매각 다음에 한 번 더 이슈가 발생되면 상방이 나올 수 있고, 안 그러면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 구조로서 계속 흐르다가 언제 오르든지 아니면 줄줄줄 셀 수 있다 말씀을 드렸던 건데, 이날이 그때죠. 한화가 인적 분할 내용 나오면서 날아가면서 그룹발 받아서 같이 간 것 같아요. 이 매각 관련돼서 이슈가 같이 붙었는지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제가 바라볼 때는 한화갤러리아는 여기에 있어서 일단은 단기 피크가 나왔을 가능성이 높다. 이제 남은 건 뭐예요? 파동이다 라고 보여요. 만약에 한 번 더 올려친다면 요런 파동이 남았다라는 거예요. 요런 파동이 나오고 고점을 낮추면서 내려가든지 아니면 한번 쳤다가 이렇게 내려오든지, 한번 친다면 여기 살짝 넘기는 파동 한번 나올 수 있어요. 이천칠백 원 부분까지도 한번 try 나왔다가 내려올 수도 있고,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서 매수를 할 땐가 라는 거죠. 한화갤러리아는 지금 들고 있는 사람들의 매도 영역이다. 신규 매수는 아니다. 그래서 한화갤러리아는 만약에 고점을 한번 넘기면 이천칠백 원까지도 한번 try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위아래 파동이 더 나올 거예요. 이렇게 한번 쳤다가 이렇게 한번 내려가든지, 아니면 위아래 계속 치다가 여기서 다음날 try 하는 척 하다가 우악 우악 한번 내려가든지, 아니면 개파락 내려갔다가 이러고 마감하든지. 그래서 들고 있는 사람이 어디서 팔까 싸움입니다. 제가 바라볼 땐 그렇다.